아, 덥다. 뻥이야, 너무 추워. 아, 우리 백호돌이 좋겠다. 피부가 두꺼우니까 추위 안 탈 거 아니야. 그치? 내가 털이 없어서 추위를 탄다고? 야, 나 털 많아. 보여줘? 나도 털 많다. 피디님, 저희 오늘 왜 서울에 나와 있는 거예요?
자, 백호돌이의 미션이에요.
아, 한번 열어볼까요? 올림픽 정신을 함께 일깨워줄 스승을 찾아가세요. 자, 스승님 찾으러 가보자. 따라와.
예.
실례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백호, 들어가도 될까요?
<laughs> 예, 어서 오세요.
아.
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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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laughs> 아, 오늘은 저희 미션을 받았는데 스승님을 찾으라 그랬거든요.
<laughs> 어.
일일 스승님 맞으신가요?
뭘, 뭘 가르쳐주면 스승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너 옆에 계신 분 누군지 알아? 야, 모르면 어떡해! 스포츠 캐스터 레전드 서기철 아나운서님 맞으시죠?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도 제가 현장에 있었어요. 이공이공 도쿄올림픽까지 캐스터로서 그리고 방송인으로서 쭉 함께 했던, 꽤 오래 했죠.
네네.
뭐 레전드까지는 아니고.
아, 호돌이랑도 아는 사이냐고.
호돌이도 그때부터 봤죠.
음.
우리 백호돌이는 지금 도장 깨기 하러 다니고 있다고 하니까, 예.
아, 맞습니다.
잘하고 다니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럼요.
음.
오늘 또 스승님을 만나서 올림픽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음. 아하. 예. 더 근본적으로 얘기하면 스포츠에 대한 그게 왜 하는 건지, 어떤 마음으로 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좀 알고 싶다는 얘기죠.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저희 백호가 좀 더티하게 하는 점이 좀 많아요.
네.
<laughs> 더티 플레이.
다 참고 서로 이제 룰을 정하고 그 룰을 지켜내면서 하는 과정들 자체가 스포츠예요. 그 도장 깨기 하러 다닌다고 했는데 어떤 종목들을 했어요?
충주시에 가서 허들 달리기를 했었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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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백호가 허들을 넘다가 넘어졌는데 <laughs> 넘어졌는데 다른 친구가 이제 백호돌이를 부축해서 끝까지 함께 해줬던 그런 기억이 또 나네요.
음. 음, 음. 어, 어, 어.
너무 쪽팔린다고?
괜찮아요. 쪽팔림은 한순간이에요. 우리는 완주의 의의를 다지자고요.
백호돌이 다리 가지고는 허들 넘기가 아주 힘들어.
아, 그죠.
어. 올림픽 공식 경기에서 쓰는 허들의 높이는 백육 점 칠 센티미터예요. 이게 일 미터가 넘어.
아,
그러니까 선수들도 걸려서 넘어지는 사례가 많이 있어요.
네네. 아,
스페인에서 이제 철인 삼 종 경기가 있었는데, 철인 삼 종 경기라는 게 이제 그 세 개 종목을 함께하는 종목인데, 마지막에 결승선 들어오기 전에 삼 위로 달리던 선수가 잘못 알고 딴 데로 간 거예요.
네네. 네. 아,
뒤에 사 위로 달리던 선수가 그냥 왔지, 제 코스로.
네. 네.
결승선 앞에서 이건 아닌 거거든. 그래서 그 선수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기다렸어.
와.
그리고 결승선 통과하고 이 친구도 들어오는 거지.
와.
그게 스포츠예요. 그러니까 비록 메달은 따지 못해도 그런 마음으로 기다려주는 것. 그런 장면들이 왕왕 육상을 포함한 스포츠 경기에서는 많이 있어요.
음.
그런 것들을 느끼고 배우는 과정인 것 같아.
아, 그런 점을 사실 우리가 백호가 배웠어야 됐거든요.
<laughs>
아, 마라톤 하는 사람들은 공정하게 내비게이션 찍고 하면 안 되냐고.
응? 응. 그 조금의 무게도 짐이 되기 때문에 미리 가서 코스 답사도 해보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경우들은 별로 없어요.
아, 음. 백호가 소리로 전방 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음. 음, 음.
뭐 이런 건 안 되냐고 물어봐 달라고 하는데.
선수들 뒤를 따라올 수 있, 있긴 하면 좋겠네. <laughs>
<laughs> 가능하다고?
음, 음, 음.
체력은 또 좋습니다.
<laughs> 이번 항저우 아시안 게임에서 이제 우상혁 선수가 높이뛰기에 나갔었는데 은메달을 따냈지만 사실 세계 수준의 육상에서는 우리 선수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어.
백호돌이가 열심히 해서 좀 한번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야.
<laughs>
저희 올림픽 종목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음.
백호가 했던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양궁을 또 굉장히 잘했습니다.
네.
저희가 또 일 등을 했었거든요. 백호가 그 후로 계속 어디 갈 때마다 이러면서 쏠 수 있어 하면서 그냥 계속 쏘고 다니는 거예요.
음.
이거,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뭐라 해주세요. 뭐라 해주세요.
그건, 이건 사격인데 양궁은 활의 민족이라는 게 뭐 예전부터 있었으니까 대한민국 양궁 대표 선수가 세계 양궁 대표이나 마찬가지일 정도로 우리나라 선수 출신 또 지도자들이 외국에 나가서 그 나라의 감독, 코치 생활을 하면서 전체적인 수준을 높여놓는 그런 양상인 거죠.
아, 아. 가끔 그 카메라 렌즈를 정확히 가운데 빡 뚫었을 때 티비로 봤는데 저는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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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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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보는 제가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엑스 텐이라고 표시를 하는데 이렇게 오는 걸 볼 수도 있었던 그런 기억들이 많죠.
아, 음, 백호도 그래서 양궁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음, 음, 우리 한민족의 피가 흐르니까 그런 거죠. 뭐 김순영 선수랄지 김진호 선수랄지 지금까지 쭉 이어지고 있으니까.
음, 백호가 가장 좋아하는 최근에 그 양궁 선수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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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안산 선수, 김제덕 선수, 인스타 팔로우 하자고 막 계속 댓글 남기고 있어요.
음.
찝적대고 있는 거예요.
<laughs> 신예 젊은 선수들이 계속해서 나온다는 건 참 대단한 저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자부심을 가져도 돼요, 백호.
올림픽 종목 중에 가장 좋아하는 종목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
우리나라가 이기는 경기. 음?
아,
이게 제일 좋긴 해요.
음,
<laughs> 에, 그리고 축구 중계 방송도 오래 했기 때문에 에, 그것도 마찬가지고.
다 애정이 있다고 보면 돼요. 예. 음.
실제로 해보고 싶은 종목도 없으셨는지. 티비로 축구 중계를 보는데 골을 못 넣을 때마다 백호가 저한테 아이, 저걸 못 넣어?
음. 음. 음.
내가 더 잘하겠다!
그렇지.
이러는 거예요.
밥만 먹고 축구하면서 왜 저걸 못 넣냐 뭐 이런 얘기하고. 음.
직접 해보면 진짜 못합니다.
<laughs>
또 축구 관련된 이런 에피소드는 없으신지.
올해 아시안게임에서 우리나라가 우승을 차지했죠. 아주 멋진 경기를 펼쳐줬는데, 음. 아, 우리나라 축구가 정말 대단한 성장을 했구나.
아,
예전에 국제 경기를 나가면 낯설음 그런 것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갖고 있는 기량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생겼었어요.
음,
그런데 언제부턴가 우리 선수들이 이제 외국에서 세계적인 스타들하고 함께 몸을 부딪히면서 매번 경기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예전과는 전혀 정말 많이 바-, 발전하고 변했다.
네네. 음,
그러니까 백호도 일단 부딪혀서 어? 나도 할 수 있다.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음.
또 백호가 축구할 때 피지컬로 승부를 보는 스타일입니다.
음, 헤딩은 좀 되겠다. 어.
센터링! 아! 헤딩. 자기가 백호민재라고 수비를 그렇게 잘한다고.
음. 아, 백호 민재라고?
예. 실제로 캐릭터 올림픽 때도 수비를 굉장히 잘했거든요.
음, 음. 아, 예, 화이팅. 앞으로도.
<laughs> 자, 슛! 오! 슛! 오, 오, 이거 보세요, 이거.
어, 이거는 피케이감인데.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laughs>
또 야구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음, 음.
또 야구 얘기, 또 어떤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으실지. 아, 백호는 박찬호 안다고, 박찬호 선수 안다고 하는데 이 던지는 거 어깨가 굉장히 강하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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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백호가 왼손을 쓰는 모양이 자꾸 왼손으로 던지려고 그러네.
아, 양손잡이라고 합니다.
아, 양손잡이.
양손잡이.
<laughs> 엘에이 다저스에서 박찬호 선수가 뛰면서 승승장구하는 그런 모습들이 위로가 됐던 공동체 사회 스포츠가 존재하는 이유일 것 같기도 해요. 류현진 선수가 또 엘에이 다저스에서 활약을 했고 지금은 계속 활약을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야구가 아시안게임이나 올림픽에서도 우승도 차지해서 또, 어, 멋진 기록을 남기기도 했고.
음,
음,
야구나 축구 중계하면 국민들이 굉장히 막 열광하고 환호하고 그 열기가 진짜 확 너무 뜨거웠어요.
음, 음. 아, 그럼요. 음, 음.
백호가 지금은 몸이 하얀데 열기가 뜨거우면 빨간색으로 가끔 변하거든요. 무르익었을 때.
아, 아.
무르익으면 막 빨간색으로 그냥 막 뭐 이렇게 될 때가 있거든요.
눈만 빨개지는 건 아니죠?
<laughs> 또 그 아나운서님, 저희가 얼마 전에 같이 이제 태권도를 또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었거든요.
<laughs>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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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호준 선수한테 직접 저희가 티칭을 받고 진행을 했었거든요.
음,
백호돌이가 생각보다 태권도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음. 못하는 게 없네?
경기 결과는 졌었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걸 배워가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거든요.
음, 음. 그걸 졌잘 싸라고 그러죠?
아, 맞습니다. <laughs> 젖잘싸.
졌지만 잘 싸웠다?
아,
<laughs> 태권도는 팔팔 올림픽 때도 정식 종목이었고, 다른 나라에서 한국은 출전 체급을 제한해야 한다.
아,
왜냐하면 나오면 다 메달 따가니까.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체급 조정도 있었어요. 세계적인 태권도 수준이 올라가서 대한민국도 다른 나라 태권도 선수들을 얕볼 수가 없어요. 거의 이제 거의 대등한 수준까지 올라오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 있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선수들은 여전히 잘하고 있습니다. 이게 태권도는 이제 정신 수양, 마음 수양을 같이 하는 거거든요. 마음이 바르면 자세도 바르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 갑자기 자세 바르게 하는 거 봐라.
어, 아, 이게 바른 자세요?
어? <laughs>
배를 최대한 내미는 게 바른 자세구나. <laughs> 음.
배를 내밀어야 바른 자세가 됩니다.
음. 음.
저희가 또 마지막으로 도장 깨기를 했던 뭉초라는 캐릭터가 있었거든요.
음. 뭉초?
뭉초가 이천이십사 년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마스코트입니다.
음. 아.
또 그 뭉초랑 같이 아이스하키를 했었는데 그때 기억이 또 너무 좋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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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 스포츠에서는 정말 세계적인 스포츠가 아이스하키이죠.
네, 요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개막해서 이월 일일에 폐막을 하거든요.
음. 음.
사실 백호가 원래 그때는 이제 겨울잠을 자야 되는 시기인데 그것도 뿌리치고 난 여기 가겠다.
음. 음. 야, 백호가 아주 습성이 이상하구나. 호랑이가 무슨 겨울잠을 자. <laughs> 그냥 잠이 많다고 그러면 되지. 몽초하고 같이 응원하는 그런 활동을 많이 했으면 좋겠네요.
음.
겨울잠 자지 말고.
<laughs> 아니, 백호가 펭귄은 드시냐고.
음. 엥?
펭귄을 <laughs> 드실 줄 알... 아, 그러면 하지 말자니까.
No. 펭귄을 먹, 먹어요? 잡아먹기 힘든 동네에 사는 거 아닌가? 그럼 나중에 도장 깨기 할 때 이 펭수한테 한번 해보자고 해요.
펭수? 군침 싹 떠너.
<laughs> 도장 깨기라는 게 누굴 깨 부순다 이런 측면보다는 가서 겨뤄보고 이런 점이 좀 부족하네. 백호가 그랬으면 훨씬 더 발전이 빨라질 것 같아요.
백호도 가면 갈수록 스포츠 정신이 생겨, 생겨가는 것 같고 캐릭터 친구들하고도 친밀감도 생기는 것 같고 우리가 그래서 지금까지 우정의 징표를 교환했나 보다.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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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고대 올림픽의 탄생을 생각하면 그리스를 이루던 그런 도시 국가들이 싸우고 사람 다치고 뭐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싸우는 거 말고 그걸로 대치해보자.
네네. 음.
그런 게 올림픽의 탄생 기원 중에 하나잖아요.
네네.
어, 마찬가지로 지금 뭐 전 세계에서 뭐 국지적으로 전쟁이 많이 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굳이 그렇게 피를 흘리면서 사람이 죽어가면서 해야 되겠는가.
네. 음, 제가 들어보니까 팔팔 올림픽이 평화의 올림픽이었다고 하는데.
음. 팔십 년에 이제 모스크바에서 올림픽이 있었는데 서방 세계에서 이제 보이콧을 해서 나가질 않았었어요.
팔십사 년 미국 엘에이에서 그 다음 올림픽이 있었는데 동구권 국가들이 참석을 하지 않았었죠.
네.
올림픽 두 개가 반쪽 대회가 된 거예요. 그런데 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에는 동서 구분 없이 모든 나라들이 참여하는 그런 올림픽이 된 거죠. 그래서 화합의 올림픽이라고도 불리고 세계사적으로 아주 큰 의미가 있는 올림픽, 팔십팔 서울 올림픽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 음. 아.
싸우면서 친해진다고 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서로 이해하는 그런 계기가 스포츠도 될 수 있을 거고, 그 가장 큰 계기 중에 하나가 올림픽일 겁니다. 또 파리올림픽 있잖아요.
아, 맞습니다.
금방 금방 오죠. 예.
음.
파리올림픽에서도 우리 선수들이 아주 활약하는 그런 모습들 좀 기대를 해보죠.
백호가 방금 그렇지.
음.
이게 스포츠의 순기능이지.
음.
이게 딱 얘기를 했네요.
아유, 뭐 말은 못하는 척 하면서 할 얘기는 다 해요. 백호 대답하는 거 보니까 더 이상 가르칠 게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아.
더 이상 가르칠 게 없도다.
와.
<laughs>
스승님께서 인정을 하셨노라. 그럼 이만 하산하겠사옵니다. 스승님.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입니다.
박수 박수.
<laughs>
자, 저희는 그러면 다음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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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